오디오 믹서 앱의 혁신적인 기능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베링거 플로우 8 입력 디지털 믹서는 블루투스 오디오와 앱 제어 기능이 탁월하게 결합된 제품으로 사용자에게 최고의 편리함과 정밀한 조작성을 선사합니다.
Artlist.io.
60mm 채널 페이더는 섬세한 믹싱을 가능하게 하며 두 개의 FX 프로세서로 다양한 이펙트 적용이 쉬워 창의적인 사운드 연출이 가능합니다. USB 오디오 인터페이스 기능으로 컴퓨터와의 연결도 간편하며 무선으로 음악을 조절하거나 녹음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은 전문가뿐만 아니라 초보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음악 제작이나 라이브 공연, 팟캐스트 녹음 등 다양한 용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혁신적인 디지털 믹서를 통해 여러분만의 사운드 세계를 확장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